자, 호흡 운동의 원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핵심 개념, 들숨과 날숨, 호흡 운동의 원리. 자, 학습 목표 보실게요. 호흡 운동 운영, 모형을 이용해 호흡 운동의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자, 선수학습 확인 볼게요. 자, 호흡기는 코, 기관, 기관지, 예, 폐와 같은 호흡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폐는 수많은 폐포로 인해서 자, 공기와 접촉하는 면적을 넓혀 기체를 효율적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뭐는 폐에서 조직 쪽으로 이동하고 폐에서 조직 쪽으로 이동하는 거 산소겠죠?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조직에서 폐를 거쳐서 몸 밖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 내 폐가 이렇게 생겼구나.
어? 내 폐는 왜 너보다 작게 나왔을까?
난 엑스선 촬영할 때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참았어.
나는 숨을 좀 내쉬었던 것 같아.
숨을 들이마시거나 내쉴 때 폐의 크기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
자, 우리가 어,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자, 흉강이라는 자, 갈비뼈와 예, 횡격막이라고 하는 음, 구조로 둘러싸여 있는 그 내부를 흉강이라고 합니다. 그 흉강의 부피가 증가해요. 그래서 폐의 예, 크기도 커지는 예, 그런 어, 엑스선 사진을 예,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 보실게요. 숨을 들이마시거나 내쉴 때 폐의 크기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 자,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폐가 들어있는 흉강의 부피가 증가해 폐의 부피도 증가하고, 자, 반대로 숨을 내쉬면 흉강의 부피가 감소해서 폐의 부피도 감소하게 됩니다. 자, 들숨과 날숨 예, 보도록 할게요. 자, 들숨은 흡기라고도 하고요. 자, 날숨은 호기라고도 합니다. 자, 들숨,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자, 숨을 들이마셔서 폐로 공기가 들어오는 현상이고요. 자, 날숨은 숨을 내쉬어서 폐에서 공기가 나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흡 운동은 들숨과 날숨이 반복돼서 일어나죠.
건강한 사람들의 경우 흉곽의 아래쪽에 있는 횡격막과 횡격막과 갈비뼈 사이에 있는 늑간 근육이 수축하면서 공기가 들어오고 다시 이완되면서 공기를 배출해 호흡하게 된다. 이때 공기가 몸에 들어오면 그 속에 함유된 산소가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공급되고 신진대사를 통해 생성된 이산화탄소는 호흡을 통해 다시 밖으로 배출된다.
하지만 척수성 근위축증이나 루게릭, 근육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의 경우 호흡 근육이 약해져 호흡량이 적어진다. 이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이면서 호흡 장애를 일으키게 된다. 또한 기침이 약해져 가래 같은 분비물을 배출하지 못하게 돼 폐렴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로 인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네, 호흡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예, 영상으로 살펴봤고요. 자, 우리 교과서 백칠십육 쪽에 해보기가 있습니다. 자, 모형을 이용해서 예, 호흡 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보실게요. 흉곽 모형을 이용해 호흡 운동의 원리를 이해하고 나만의 흉곽 모형을 만들 수 있다. 자, 흉곽 모형. 자, 흉곽 모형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재료, 예를 들면 투명 플라스틱 컵, 고무풍선, 빨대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유의점 보실게요. 플라스틱 컵에 구멍을 뚫거나 빨대를 자를 때 다치지 않도록 주의한다. 고무풍선은 여러 번 불어서 잘 늘어나게 한 다음에 사용한다. 새 거는 잘 이렇게 늘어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불었다, 뭐 바람을 뺐다, 불었다, 바람을 뺐다 하면서 조금 예, 고무풍선이 이렇게 어, 잘 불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실험을 합니다. 자, 흉강의 모형을 예, 자, 보시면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안에 자, Y자관이 있어요. 이렇게 Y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 같은 모습 있죠? Y자관이 있고 Y자관 끝에 자, 고무풍선이 달렸습니다. 예, 고무풍선이 달렸고 자, 유리병, 유리병으로 둘러싸여져 있죠. 그리고 밑에 쪽에는 예, 고무막이 예, 있는 그런 구조가 바로 우리 호흡 운동을 확인하는 흉곽 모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어, 이 Y자관은 어, 어떤 걸 대신할까? 우리 어, 호흡기관에서 어떤 걸 대신할까? 예, 기관과 뭐 기관지, 예, 기관지를 예, 대신하겠죠. 자, 우리 유리병은 예, 흉강을 대신하겠죠. 고무풍선은 예, 폐, 그리고 예, 이 고무막은 예, 횡격막을 예, 대신해서 어, 실험을 우리가 할 수 있게 예, 되겠죠. 자, 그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자, Y자관은 기관과 기관지를, 그리고 유리병은 흉강을, 고무풍선은 예, 폐를, 그리고 고무막은 횡격막을, 예, 횡격막을 비유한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겼을 때와 위로 올렸을 때 각각 고무풍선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써보자. 자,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겼을 때 우리 그림으로 같이 볼게요. 자, 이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겼을 때 이를 아래로 잡아당기면 유리병 내부의 부피가 커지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부피가 커지게 되면은 압력이 낮아지게 되겠죠. 압력이 낮아지니까 밖에서 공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반대로 고무막을 놓게 되면, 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피가 다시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압력이 높아지게 되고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고무풍선에서 공기가 예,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예, 우리 정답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기면 고무풍선의 크기가, 크기가 커지고 고무막을 위로 올리면 고무풍선의 크기가 작아진다. 자, 다음 문제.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겼을 때 자, 공기의 이동 방향을 유리병과 고무풍선 안의 압력 변화와 연관지어 토의해보자. 자, 고무풍선을 아래로 잡아당겼어요. 그러면 자, 아래로 잡아당겼으면은 유리병 안에 내부에 예, 부피가 커지게 되겠죠. 부피가 커지게 되면은 압력이 낮아지게 되는 것이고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은 고무풍선 안으로 기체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와 같은 과정을 예, 말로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자, 고무막을 아래로 잡아당기면 유리병 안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 그러면 압력이 낮아지게 되겠죠. 유리병 안의 압력이 낮아지게 된다. 자, 그 결과 자, 유리병에 들어있는 고무풍선의 부피가 증가하고 고무풍선의 압력이 낮아져서 공기가 고무풍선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플라스틱 컵, 빨대, 고무풍선 등으로 흉곽 모형을 만들어 보고 이 모형을 이용하여 호흡 운동의 원리를 설명해 보자. 자, 플라스틱 예, 컵을 이용해서 예, 우리 호흡 운동의 모형을, 흉곽 모형을 만들어 보면은 자, 어, 우리 모형과 예, 비슷한 구조로 만들면 되겠어요. 이렇게 Y자 관을 예, 이 투명 플라스틱 컵 바닥에 구멍을 내서 끼우고 이 Y자 관 끝에는 작은 예, 고무풍선을 예, 끼웠죠. 그리고 이 플라스틱 컵 입구 쪽에 커다란 예, 풍선을 잘라서 이렇게 고무막을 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흉곽 모양과 매우 유사한 그런 모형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 운동의 그 원리는 똑같은 예, 원리로 어, 이동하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호흡 운동의 원리 살펴볼게요. 자, 숨을 들이마시면 흉곽의 부피가 커져서 폐 안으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고, 자, 숨을 내쉴 때는 흉곽의 부피가 예, 작아져서 공기가 예, 몸 밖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자, 들숨과 날숨이 일어날 때 공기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자, 폐는 근육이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스스로 자, 압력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자, 횡격막과 갈비뼈의 움직임에 의해서 흉곽의 부피와 압력이 주기적으로 변하면서 호흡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들숨과 날숨의 애니메이션 살펴볼게요. 자, 들숨일 때 횡격막이 내려가고 갈비뼈가 올라가죠. 그럼 흉곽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 자, 흉곽과 폐의 압력이 낮아져요. 자, 폐의 공기가, 폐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들숨입니다. 자, 날숨 살펴볼게요. 자, 날숨. 자, 예, 갈비뼈가 내려가고 횡격막이 올라가죠. 그러면 흉곽의 부피가 감소하게 되고 흉곽과 폐의 압력이 높아져서 공기가 나가게 되는 그런 예, 공기의 이동이 예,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호흡 운동 시 변화. 자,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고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요. 들숨이겠죠? 자, 그럼 오른쪽은 당연히 예, 날숨이 될 것이고, 그래서 자, 횡격막과 갈비뼈의 움직임은 반대로 일어납니다. 자, 들숨, 들숨 시, 자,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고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면 흉곽의 부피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럼 반대로 흉곽의 압력은 낮아지게 되고, 자, 흉곽과 폐의 부피는 같이 예, 움직입니다. 그래서 폐의 부피가 증가하고 폐의 압력이 예, 낮아집니다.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지니까 어때요? 폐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날숨은 자, 들숨과 반대죠. 횡격막이 위로 올라가고 갈비뼈가 아래로 내려가요. 그러면 흉곽의 부피가 감소하죠. 폐의 부피도 감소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흉곽의 압력은 높아지고 폐의 압력도 높아지게 되겠죠. 대기압보다 폐의 압력이 높으니까 공기가 폐에서 나가게 되는 날숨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자, 우리 물음 볼게요. 자, 그림 구에 빈칸을 채워보자. 빈칸 이렇게 채우시면 되겠죠? 자, 호흡 운동의 속도. 자, 몸 안팎의 여러 조건에 따라 자율적으로 예, 조절이 됩니다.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할 때는 호흡 운동 속도가 느리고, 운동을 하거나 긴장을 했을 때는 호흡 운동 속도가 예, 빠르게 됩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어볼게요. 호흡 운동은 자, 뭐예요? 횡격막과 갈비뼈의 움직임에 의해서 일어나죠. 자, 들숨이 일어날 때 흉곽의 부피와 압력, 자, 폐의 압력 변화를 각각 써보자. 자, 들숨이 일어날 때는 숨을 들여 마셔보세요. 자, 그럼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흉곽의 부피가 커지게 되겠죠. 자, 흉곽의 부피가 커지면 압력은 내려가고, 자, 폐의 압력도 같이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공기가 밖에서 폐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들숨이 일어날 때 흉곽의 부피도, 부피는 증가하고 흉곽의 압력이 낮아지며 폐의 압력도 낮아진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들숨이 일어날 때와 날숨이 일어날 때 각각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높을지 낮을지, 자, 공기의 이동 방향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자, 들숨이 일어날 때예요. 자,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자, 들숨이 일어날 때 폐의 압력은 어떻게 될까요? 낮아지게 되겠죠. 대기압보다 낮아져서 공기가 예, 폐로 들어가게 되고. 자, 날숨을 쉬어보세요. 자, 날숨을 쉬어보면, 자, 흉강의 예, 부피가 줄어들면서 압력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대기압보다 압력이 높으니까 공기가 예, 몸 밖으로 예, 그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들숨이 일어날 때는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서 공기가 대기에서 폐로 이동하고, 자, 날숨이 일어날 때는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높아서 공기가 폐에서 대기로 이동하게 됩니다. 확인 문제 볼게요. 흉곽 모형의 각 구조와 우리 몸의 부위를 잘못 짝지은 것은, 자, Y자간 기관과 기관지 맞죠? 유리병, 흉곽 맞고요. 고무풍선, 폐 맞죠? 자, 고무막, 횡격막, 고무막, 갈비뼈. 자, 둘 중에 하나죠? 어떤 거예요? 고무막. 자, 고무막, 횡격막 이게 맞죠? 잘못된 것은 예, 이게 아니죠. 자, 들숨과 날숨 시 일어나는 변화를 옳게 짝지은 것은, 자, 들숨, 횡격막 아래로 내려가죠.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그쵸? 반대가 됐어요. 자, 폐의 부피, 자, 들숨일 때 폐의 부피 늘어나죠. 흉곽의 부피도 늘어나죠. 답은 사 번이겠네요. 자, 정답 예, 사 번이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배설계의 구조와 기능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